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량코량코 하이퍼 고양이축제 뽑기 대전쟁, 어, 하이퍼 뽑기 대전쟁 서른한 장의 레어 티켓을 모았습니다. 어, 저번 편에서 그 냥 티켓 갈아놓은 거 다 확인하셨을 거고요. 어, 그 다음에 레전드 퀘스트에서 얻은 레어 티켓과 어, 여기까지 꾸역꾸역 피똥 싸게 모아놓은 어, 냥코 티켓까지 서른한 장이 모였습니다. 이걸 다 뽑을까 말까는 좀 모르겠고요. 중간에 어, 뭐 서른한 장 중간에 울트라 슈퍼 레어 하나가 기가 막힌 게 뜬다. 어, 그러면은, 어, 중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앞으로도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왜냐면 레어 티켓 삼십일 장을 모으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어, 레티를 삼십일 장 모은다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자, 이거는 중간에 혹시 좋은 울트라 슈퍼 레어가 하나 또 칸이 나와준다 그러면 거기서 딱 엔드 게임. 아시겠습니까? 어. 오십칠 장 연속 노울주레인 사람, 어, 시청자 중에 있네요. 어, 어, 저 정도까지 똥손은 아니에요. 어, 뭐가 나오죠? 제가 원하는 건 메가로디테, 어, 그리폰, 그 다음에 흑타냥, 요겁니다. 요 셋 중에 하나만 나오면 됩니다. 뭐 그 와중에 뭐 크로노스가 나온다. 어, 그럼 thank you. 어, 그 정도 느낌입니다. 어, 그렇죠. 자, 가봅시다. 어, 아수라, 아수라가 뭐 한 장은 지금 서른한 장이잖아. 한 장은 그냥 서비스. 어, 서비스 준다. 걸음 잘 튀어나왔으니까 서비스 한 장 줄게. 뽕. 아, <laughs> 넌 인질이다. 음. 너 크로노스 신 데려와. 어, 크로노스 데려와. 음. 자, 두 장까지는 뭐 서비스. 어, 좋아요. 두 장까지는 서비스. 가자. 아씨, 안 돼! 이게 말이 되냐고! 아빠! 흑수가 아니고 흑타냥이었어야지, 이 멍청한 자식아. 아, 이게 말이 되냐고. 아, 아, 미쳤나봐. 두부야, 두부야. 어. 아, 두부가, 아니, 두부는 오히려 흑타냥이랑 닮았는데. 아, 미치겠네 정말. 아무튼 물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물이 괜찮아요. 일단 흑수 하나 나왔어요. 음, 물이 괜찮아요. 근데 흑수 하나 주고 이거 지금 삼십일 장 다 빨아먹을 느낌인데 이거. 어. 이러면 안 돼. 안 되리 안 돼. 어, 제발 제발 타냥아 타냥아. 이거 흑타냥 나오기 위한 그런, 어, 이런 그냥, 어, 뭐라, 뭐라지? 그런, 그런 거 같은데. 어, 좋아. 아, 잠깐 빨아먹기 시작하는데 큰일 났다. 잠깐만. 얘 빨아먹는다. 큰일 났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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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레티 빨아먹는다. 큰일 났다. 레티 빨아먹는다. 이거. 어, 어, 잠깐만. 슈퍼 레어 나왔어. 슈퍼 레어 나왔어. 슈퍼 레어 나왔어. 슈퍼 레어 나왔어. 빨아먹기 시작하는데 슈퍼 레어가 중간에 딱 떴으면, 우유, 아니, 아니, 아처 다음에 흑, 아처, 아처 다음에 흑수였거든요? 좋아요. 아처 다음에 흑수였다. 가자. 가자. 아수라! 흑타장타! 아수라! 흑타장타! 흑타장! 어.
빨린다, 빨린다. 레티 빨린다, 레티 빨린다. 와, 흑수 중복 던져놓고 지금 나 이렇게 빨, 아, 장난해? 미쳤나봐. 중복 왜 이렇게 많이 떠? 와, 씨. 야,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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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 빨아보자. 어. 어, 이렇게 나오시면 빨아드려야지. 어. 어, 아처, 또, 또 아처 나왔어. 행운의 아처. 행운의 아처. 행운의 아처. 행운의 아처. 아, 도둑, 도둑? 잠깐만, 여기서 멈춰야 되나? <laughs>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이거 멈춰야 될 것 같은데. 도둑 나왔다. 음. 도둑 나왔으면, 도둑 나왔으면 멈춰야 돼, 이거. 음. 아, 이거 솔직히 중복 아니었으면 흑수랑 이거 겐지였으면 진짜 와, 어마어마한 건데 이거. 어. 아, 도둑. 다섯 장만 빨려보자. 다섯 장만 더. 딱 절반. 응, 그래, 절반. 절반 빨려보자. 절반 빨려봐. 어? 슈퍼레 나왔어. 와이프 나왔어. 와이프 나왔어. 마누라 나왔어. 마누라. 마누라 나왔어. 마누라. 마누라 나왔어. 아! 아직 신에게는 세 장이. 신에게는 세 장이 나왔습니다. 아, 빨린다, 빨린다. 절반 채우자. 어? 어? 슈퍼레 나왔어. 슈퍼레 나왔어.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이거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슈퍼레 나왔어. 느낌 있어. 이거 나온다, 나온다. 흑타 나온다. 흑타 나온다. 흑타 나온다. 어어어, 중복. <laughs> 데자뷰? 음. 내가 잠깐 꿈을 꿨나? 어. 이건 데자뷰인가? 뭐지? 음. 행운의, 이게 행운의 이게 상징일까? 아니면은 멈추라는 계시일까? 이게 멈추라는 건가? 아니면 어떡하라는 건가? 멈추라는 건지, 멈추라는 건지, 계속 묵고 더블로 가라는 건지. 어? 묵고 더블로 가? 묵고 더블로 가? 묵고 더블로 가라는 계시다. 가자! 아수라! 발발타 묵고 더블로 가! 아! 아니야, 탐사 중이야. 아직 조금 더. 어, 아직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가라는 계시야. 탐사 중이야. 탐사 중이야. 탐사 중이라고! 자막 타냥! 어! 점을 치고 있어. 탐사에서 안 나오니까 점을 치고 있어. 좋아요. 가자. 나온다. 곧 나온다. 곧 나온다고. 곧 나온다고! 어!
내 레어 티켓을 들고 있군. 내 레어 티켓을 들고 있어. 아, 저 들고 있는 세 장 중에 한 장이 흑탄양이다. 어, 좋아. 오, 좋아. 그래. 세 장 중 한 장 흑탄양이다. 계시를 줬다. 음양사가 음과 양의 조화로. 어! 야, 세 장 중 한 장 흑탄양이라는 새끼 이거 뭐라고 얘기할 거야? 인어는 뭐라고 얘기할래? 어? 인어는 뭐라고 얘기할래? 어. 아, 세 장 중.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한 장은 음양사, 한 장은 인어였어. 자, 마지막입니다. 너의 목숨이 여기 달려있다. 기도하거라. 음. 하야! 가자! 수랑 타당타! 아! 준혁아, 너에게 들려주고 싶은 노래가 있어. 그 미스포춘 작별 그 링크 보내주셨던 분 다시 한번 보내주세요. 그 링크. 미스포춘 작별. 그거 내가 다운을 못 받아놨어. 그 작별 링크 좀. 아, 이거 열 장 묶고 더블로 가. 아니면 어떻게 해야 돼? 와, 근데 중복 두 개는 좀 잘 나온 편이긴 해요. 이거 잘 나온 편인데, 잘 나온 편인데, 아, 뭐야 이거. 사십 몇 초였나?
세 보이는데? 내 전번 알려줄까?
여기서 전번은 전화번호로 은하계 내에서 자유롭게.
십사 초였나?
지 이후로 미련가 최고의 초강력 살상 무기를 조종할
십오 사십?
문 주변을 박살내.
알겠습니다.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내 친구야.
이거 빨리 다운받아놔야겠다 이거. 어, 개소리 짓거리면은, 어, 바로 틀어주는 거지.
문 주변을 박살내.
알겠습니다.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내 친구야.
잘 가시오. 자, 어디 한번 들어와봐. 어, 졸업하고 싶은 사람들. 졸업하고 싶은 사람들 더 들어와봐. 어, 묵고 더블로 가 말어 이거. 어? 묵고 더블로 가 말어 이거. 어? 가 말어. 어? 야, 하나만 더 가자. 아, 이거, 이거 냅둬서 뭐해? 어, 그지? 아, 울고 죽됐을까?
<laughs> 다 빨렸다. 와, 중복 두 개. 아, 근데 진짜 흑수 나온 건 좀 에바다 진짜. 야, 그 잘 나오지도 않는 거 그거 흑수 그거 그걸 중복 띄워주는 게 어딨어. 흑수는 그냥 중복 없이 딱딱딱 나오게 해줘야지. 와, 다 빨렸네 이씨. 야, 그냥 다장 다 써 그냥. 응. 흑수 중복 진짜 너무 에바였어. 탐사 중이다. 그냥 다 써요 그냥. 화끈하게 다 씁시다. 어, 서른한 장 뽑기. 여러분들 뽑지 마세요. 어, 뽑지 마세요. 물이 안 좋습니다. 어. 어. 하, 음향사 이 새끼. 아, 저 음향사 새끼, 저 새끼 저거 진짜 블랙 시켜야겠네. 저 새끼 밴 시켜야겠는데? 어. 아, 저 음향사 저 세 장 중에 한 장 나온다고 저 꼬셔가지고 저거. 아.
네.
알겠습니다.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내 친구야.
아, 저 새끼 보내야 돼. 이 두 장 중에 한 장 나오면 모른다. 어, 준혁이 두 장 중에 한 장 나오길 빌어라. 어? 슈퍼 레어 마지막 아수라! 바바바! 갑법사. 어? 신에게는 아직 초의 한정이. 신에게는 아직 초의 한정이. 아수라. 아수라 스타력다. 아이 진짜 개. 아, 진짜 안 된다. 아, 진짜. 근데 이 정도면 삼십 장, 열 장당 한 장씩 나온 거니까 저 확률적으로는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저한테 있어서는 굉장히 안 좋네요. 차라리 이럴 거면 할로우를 뽑지. 아니구나. 할, 할로우는 그래도, 그래도 뽑기 싫다. <laughs> 어, 그래도 할로윈은 진짜 그래도 뽑기 싫네. <laughs> 라인업 딱 보자마자 어우, 그냥 차라리 중복 세 개가 낫지. 어우, 어, 저거는 아니다. 진짜 저거 너무 아닌 것 같다. 음. 음, 어쨌든 어, 좋은 애들만 나왔어요. 따지고 보면은 어, 메라란에다가 겐지에다가 흑수 없, 없던 캐릭터였으면 이건 진짜 오늘 축제예요, 축제. 어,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다 있다 보니까 좀 우울한, 어, 뽑기가 됐네요. 정말 피똥 싸게 모은 냥코, 냥코 티켓 구십구 장과 <laughs> 레어 티켓 열아홉 장이 그냥 한순간에 날아가 버렸네. 어.
어쨌든 여러분들 항상 이렇게 도박은 위험하다는 거. 어, 도박은 일육삼삼 어찌고 저쩌고 전화하시면 어, 해결이 가능합니다. 가챠 중독되신 분들 전화하세요. 도박 중독센터에 전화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그러면서 저는 어쨌든 재밌게 그래도 뽑았네요. 어, 조금 설레었어. 처음에 흑수 딱 떴을 때 조금 설레었는데 다음에 한 번 더 도전하면 흑탄이 나와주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하면서 어, 저는 여기서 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또 피똥 싸게 모아서 한, 한 두 달 뒤에 뽑기에서 만나요. 유바.